안녕하세요. 인사이트K 아나운서 김윤아입니다. 올해 전문대학과 사 년제 대학의 신입생 수가 사십팔만 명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이천 년 이후 처음으로 오십만 명 선이 무너진 건데요. 학력 인구 감소로 인한 신입생 미달로 지역 대학의 소멸 위기를 벌써부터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알아봅니다. 지난 대학 입시에서 평택 지역에 소재한 대학들은 전체적으로 학령 인구 감소에 더해 코로나십구로 인한 위기까지 겹치면서 신입생 확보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예년 같으면 이 분기 정도에는 대학별 신입생 최종 등록 현황을 확인할 수 있었지만 금년에는 신입생 충원 데이터조차 공개하지 않고 있는 건데요. 신입생 미달이 외부에 알려지는 것을 꺼려서 공개가 미뤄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신입생 미달로 정원이 부족해지면 학교 재정에 부담으로 작용하고 이는 곧 학과 개편과 인력의 구조조정 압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지난 입시에서 지역 대학들은 수시와 정시 모집에서 정원을 채우지 못해 올 상반기까지 추가 모집을 진행했는데요. 대학 알리미에 공개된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우선 평택대학교의 경우 수시 전형 등록률이 팔십구 점 팔 퍼센트, 정시 등록률 백팔 점 일 퍼센트, 추가 등록률 오십일 점 사 퍼센트로 최종 등록률은 구십칠 점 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최근 삼 년간 평택대학교의 입학 전형에 따른 등록률을 살펴보면 이천십구 년 구십구 점 삼 퍼센트, 이천이십 년 구십팔 점 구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구십칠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해 해마다 일 퍼센트 안팎으로 소폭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복지대학교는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공이 백 퍼센트의 등록률을 기록했는데요. 올 이천이십일 년에는 등록률은 구십 점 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십 퍼센트 가까이 등록률이 하락한 것이 눈에 띕니다. 국제대학교는 이천십구 년 백 퍼센트 등록률을 기록한 이래 지난해인 이천이십 년에는 칠십사 점 오 퍼센트의 등록률을 기록해 이십오 퍼센트 넘게 신입생이 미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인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 퍼센트가량 등록률이 추가로 감소해 최종 칠십일 점 사 퍼센트의 등록률을 기록했습니다. 모집 인원 대비 등록 인원은 오백 명가량 미달한 건데요. 평택시 관내 소재하는 대학 가운데 등록률이 가장 저조한 것으로 나타난 국제대학교의 위기가 생각보다 심각해 보입니다.
사실 구십이 점 삼 퍼센트 채웠습니다. 저희 지금 한경대하고 통합을 좀 준비하고 있고요.
네네.
그래서 일단 그게 지금 첫 번째로 하고 있고, 지금은 이제 홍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늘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각 그 고등학교라든 고등학교 수도권 남부 협의회 통해 가지고 입학 관리자 협의회가 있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최대한 이렇게 고등학교 방문이나 이런 걸 좀 늘리려고 하고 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그것도 쉽진 않네요.
작년에는 거의 충원은 거의 다 했어요.
네.
네, 그 뭐 공시에 나오겠지만 어차피 한 구십팔 점 이 퍼센트였어요, 정원 내.
네네.
네, 모 학과에서 이제 많이 빠졌고요. 아마 추가 모집이 거기가 이제 관건이었거든요. 그래서 뭐 혹시나 거의 웬만하면 채울 텐데 못 채울 경우 이제 정시로 넘겨서 이런 식으로 좀 운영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사 학년도까지는 일단은 인근 지역이나 이런 데 사실 설명회를 많이 가거나 고교 방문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스탑이 됐어요.
아, 그쵸.
그래서 온라인 위주로, 네, 온라인 위주로 지금 하고 있고 설명회 동영상이라든가 아니면 온라인 그 박람회라든가 화상 상담, 뭐 유선 상담 뭐 이런 걸로 지금 하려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시간이 지날수록 대학 입학 자원 축소로 인한 대학 신입생 충원 문제가 심각해지고 수도권 대학에 비해 지방 대학이 신입생 충원에 있어 더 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역 대학들이 신입생의 대량 미달 사태로 더 큰 어려움에 직면하기 전에 서둘러 정원 감축이나 학과 개편 등의 구조조정에 나서는 등 활로를 모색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K 아나운서 김윤아였습니다.